동화작가 안데르센의 미운 오리 새끼라고 하는 이야기를 우리가 다 잘 압니다. 오리 새끼들이 태어났는데 한 마리의 모습이 남달랐습니다. 그래서 다른 오리들이 다 조롱하면서 왕따를 시켰죠. 그래서 미운 오리 새끼가 됐습니다. 다른 오리들처럼 살지 못한다고 슬퍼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늘을 날아가는 백조를 보았습니다. 얼마나 멋있고 부러웠던지. 근데 나중에 연못에 비쳐있는 자기의 모습이 백조와 똑같다라고 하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는 원래 백조였는데 그것도 모르고 미운 오리 새끼로 살았던 거지. 어쩌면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오늘 미운 오리 새끼처럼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생각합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인데, 하늘나라 백성들인데 세상 사람들과 같이 살지 못해서, 그들을 닮아가지 못해서, 그들과 함께 살지 못해서 슬퍼합니다. 하늘을 향해 날아오르는 존재인데 땅의 것만 묶여 살고 있습니다. 한 사천 년 전에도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롯이라고 하는 사람. 그는 아브라함의 동생 하란의 아들이었습니다. 아버지 하란이 일찍 돌아가서, 돌아가셔서 삼촌 아브라함의 손에 자라났습니다. 근데 그는 이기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자기를 키워준 삼촌한테 손톱만큼도 고맙다고 고마움을 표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한테도 감사한 적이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삼촌의 양떼와 자기의 양떼가 많아서 한 곳에 거하지 못하게 되니까 삼촌이 얘기합니다. 네가 먼저 어느 쪽에 갈는지 결정해라. 그럼 내가 반대편으로 가겠다. 그때 주위를 둘러보고 좋은 목초지가 있는 곳을 자기가 먼저 차지하고 아브라함 삼촌을 떠납니다. 그 땅이 소돔 땅이었죠. 겉으로 보기에는 에덴 동산처럼 좋아 보였지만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삼 절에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롯은 자기가 정착할 땅을 결정할 때 영적인 상태는 전혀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이 땅에 유익한 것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소돔에서 살아갈 때 주변 도시들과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때 롯이 포로가 되어서 끌려갑니다. 그때 삼촌 아브라함이 삼백십팔 명의 병사를 이끌고 와서 그를 가까스로 구해냅니다. 이 사건은 롯에게 하나님의 경고였습니다. 이제는 신앙인으로 살아라. 인생의 방향을 전환하라. 그런데 롯은 다시 소돔에 주저앉았습니다. 다시 그 시류에 휩쓸렸습니다. 그 후에 이런 일이 있었지요. 천사들이 롯을 방문합니다. 소돔 사람들이 천사들을 범하겠다고 천사를 내놓으라고 합니다. 그 시대는요, 동성애자들이 많았습니다. 소돔에. 이때 롯이 천사 대신에 자기 두 딸을 내어주었습니다. 근데 그들은요, 동성애자들이었기 때문에 여자 필요 없다는 거예요. 남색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딸에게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천사를 내놓으라 그런 거죠. 롯이 천사를 보호하려고 했던 그 뜻은 가상하지만 참 이해하기 힘들어요. 어떻게 딸을 내보내서 그렇게 할 수 있는가? 근데 평소에 롯의 생활을 미루어 생각해 보면 롯은 적당히 타협하는 습관이 있었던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미봉책으로 내놓은 거예요. 늘 신앙적인 단호함과 철저함이 빠져있고 위기만 모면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물론 소돔 사람들의 불법한 행실을 보고 마음은 아팠습니다. 오늘 팔 절에 보니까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모든 걸 다 받아들여 관용. 관용하다 보니까 묵인하게 되고, 묵인하다 보니까 동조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그곳에 젖어들고 말았어요. 그 모습이 롯의 가정에서 나타나잖아요. 롯의 아내가 소돔과 고모라의 미련을 못 버리고 집착하다가 소금 기둥 되고 말았습니다. 롯의 두 딸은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한 후에 자기들에게 배필이 없다고 하는 이유로 아버지에게 술을 먹이고 술 취한 가운데 사리 분별을 못할 때 아버지와 동침을 해서 임신을 합니다. 그때 낳은 아이가 모압과 베남미예요. 모압과 암몬의 조상이 되옵니다. 전혀 사람답지 못한, 아니 하나님의 사람답지 못한 그런 부끄러운 모습이 참 가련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베드로후서 이 장 칠 절 팔 절의 말씀은 참 놀랍고 당황스럽습니다. 롯을 의로운 롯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들은 롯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롯이 의로운 사람이라고 하는 말에 동의하십니까? 롯이 어째서 의인입니까? 라고 질문을 받는다면 여러분 뭐라고 설명하시겠습니까? 오늘 저는 성경을 읽으면서 두 가지로 설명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롯에게는 과거 세상을 떠나는 출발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롯이 고향 갈대아 우르를 떠났을 때 누가 주관해서 갈대아 우르를 떠났습니까? 할아버지 데라였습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이 떠났다, 아브라함이 떠났다 그러니까 고향 떠난 사람은 아브라함 생각하는데 갈대아 우르에서 떠날 때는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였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오십 살이었고 롯의 나이는 열 살쯤 됐습니다. 우르라고 하는 것, 메소포타미아 지방의 아주 번영한 도시였고, 근데 미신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이 롯의 할아버지 데라도 우상을 섬기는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것을 떠나서 가나안에 가라고 합니다. 안락한 환경, 집안 사람들, 친구들, 배경이 되고 울타리 되는 고향을 떠난다는 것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떠납니다. 대단한 믿음이죠. 이때 롯은 어렸기 때문에 당연히 그냥 따라갔습니다. 근데 할아버지 데라가 가나안을 향해서 한 천 킬로미터쯤 가다가 하란이라는 곳에 멈춥니다. 이제 한 천 킬로미터쯤 더 가면 가나안인데 중간에 멈춥니다. 그곳이 참 살기 좋은 곳이에요. 교통의 요충지고요. 상업이 발달한 풍요로운 도시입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진 않지만 아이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가족들에게 이렇게 말을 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가라 그래서 이만큼 왔으니까 됐다. 이곳에 머물자. 이 정도면 됐어. 지치고 힘든 여정에 비롯된 실수였습니다. 하란에 머물면서 거기서 할아버지 데라가 죽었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지시한 가나안 땅을 향해서 이십오 년 만에 떠나갑니다. 이때 떠나가는 주체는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 나이 칠십오 세 늦은 나이에 하나님과 함께 하기로 하고 하란을 떠나갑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눈여겨볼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성경에 칠십오 세 이전의 아브라함에 대해서는 아무 기록이 없습니다. 하란을 떠난 칠십오 세부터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본격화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심은 하란을 떠난 이후부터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란을 떠날 때 너는 복이 될지라 복을 주셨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칠십오 세예요. 오늘 여러분의 나이가 몇입니까? 아브라함을 보면요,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기로 하고 하란 같은 세상을 조금씩 떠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야 하나님께 관심을 받는 인생이 되고 너는 복이 될지라 하는 복을 받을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또 한 가지 눈여겨볼 것은요, 롯이 하란을 떠날 때 나이가 서른다섯 살쯤 됐습니다. 이제 아브라함이 떠나고자 해도 충분히 떠나지 않고 독자적인 행보를 할 수 있는 나이였습니다. 이제 삼촌 아브라함으로부터 분가할 때가 되었다고 하는 거예요. 롯의 성격상 충분히 그럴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하란은 누릴 것, 붙잡을 것, 즐길 것이 많았습니다. 이십오 년 가까이 살았으니까 거기에 적응이 됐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떠난다는 것이 손해이기도 하고 두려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도 롯은 떠났습니다. 아브라함과 같이 떠났습니다. 그 결정적인 근거는 뭐냐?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믿음으로 세상의 땅, 우상과 불신앙의 땅을 떠난 것입니다. 전혀 의인답게 살지 못하는 롯을 의인이라고 불러주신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는 거예요. 소돔에 물들긴 했지만 그래도 롯이 과거에 하나님만 믿고 떠났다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억하셨다는 거예요. 지금은 이기적이고 세상적이지만 과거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려고 했던 롯을 하나님이 기억해 주셨습니다. 저 사망의 불구덩이에서 끄집어내고 살리셨습니다. 칠 절에 뭐라 그래요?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그럽니다. 이 지극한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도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신앙생활을 시작할 때 하란을 떠나 가나안으로 향해 가는 롯과 같은 신앙적인 다짐이 있었습니다. 내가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 잘 섬기겠습니다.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세상에서 세상을 맛보고 나서 거기에 맞춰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적응해 사-, 살아가면서, 저도 목회를 하면서 직장, 여러분 직장 생활하면서 자식 키우면서 롯처럼 단호하고 철저함이 무뎌지고 관용하게 되고 묵인하게 되고 타협하게 되고 동조하기 시작했습니다. 초심을 잃어버렸습니다. 한번 물어봅니다. 롯이 어떻게 의인이 되었습니까? 오늘 여러분과, 저, 여러분과 제가 어떻게 의인이 되었습니까? 대답해 보세요. 우리의 삶이 의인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대답해 보세요. 그러나 우리들의 대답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은 우리를 의인으로 인쳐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비록 내가 그렇게 살았더라고 할지라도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아멘.
왜요? 옛날에 우리도 롯처럼 불신의 세계를 떠나서 믿음의 세계로 들어섰잖아요. 과거에 믿음을 위해서 이런저런 노력을 했거든요. 하나님은 그거를 기억해 주셨어요. 부지불식간에 우리를 건져주시고 지금도 시시때때로 우리를 건져주십니다. 창세기 십구 장 십육 절을 보세요. 롯이 지체함에 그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누구의 천사예요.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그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롯이 소돔을 떠나기 싫어서 주저주저 하니까 천사가 끌어잡아당겼어요. 강제로 끌어잡아당겼어요. 우리에게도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다 알지 못해서 그렇지 하나님이 잡아당겨서 위험한 자리를 피했던 적이 분명히 있습니다. 내가 세상에 미련을 두고 망설일 때 하나님이 내 손을 잡아 끌어내셔서 사고의 자리에서 죽음의 자리에서 피할 수 있었던 적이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과거를 돌이켜보세요. 하나님이 순간순간 여러분을 구원해낸 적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저는 크게 몇 번의 경험이 있어요. 사고의 자리에서 벗어난 적.
그래서 바울은 얘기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 그런즉 이 일에 대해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우리는 할 말이 없어요. 그저 감사할 뿐이에요. 근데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고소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도 별거 없네. 교회 다니는 사람이 뭐 그래. 우리의 가슴에 화살을 꽂습니다. 때로는 내 양심이 나를 고발하기도 합니다. 목사가 뭐 저래. 내가 봐도 별거 아니야. 뭐 한심하다. 그런데 고맙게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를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하셨으니 더 고발 못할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간구해 주시기 때문에 그 누구도 우리를 뭐라고 할 수 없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주님의 손길을 체험하며 살아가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감사해요. 그리고 새로워져야 됩니다. 초심을 찾아야 됩니다. 믿음의 자리로 돌아가야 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롯을 의롭게 봐주시는 또 소돔의 심판에서 건져주신 이유가 롯을 위해서 기도하는 롯의 삼촌 아브라함 덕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 이십구 절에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그럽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건졌습니다. 롯이 아브라함의 조카였기 때문에 아니에요. 단순히 그래서가 아니라 아브라함이 롯을 위해 중보기도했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창세기 십팔 장에 하나님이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시려고 할 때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께 매달립니다. 하나님, 의인 오십 명이 있어도 심판하실 것입니까? 아니다. 의인 오십 명이 있으면 내가 멸망시키지 않겠다. 근데 그 후에도 네 번이나 더 매달려서 열 명까지 내려갑니다. 자기 아들이 죽게 되었을 때 하나님이 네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그럴 때도 아무 대꾸 없이 순종했던 아브라함. 오늘 하나님과 줄다리기 하면서 협상하듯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불행하게도 의인 열 명이 없었습니다. 이제 도리 없이 심판을 받게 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롯과 그의 가정을 살리셨습니다. 그 이유는 비장하게 조카를 위해서 기도했던 아브라함을 생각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을 생각하니까 도저히 망하게 둘 수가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누군가의 기도의 덕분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살아있는 것도 누군가의 기도 덕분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곁에 있는 것은 누군가를 생각하셔서 내 곁에 계십니다. 그 누군가가 가족일 수도 있고 친척일 수도 있고 친구일 수도 있고 목회자일 수도 있고 성도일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의 기도의 덕분으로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걸 인정한다면 우리도 빚을 갚아야 됩니다. 우리의 기도가, 아니 나의 기도가 누군가를 살리는 기도가 되어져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생각하셔서 여러분의 가족을 살리고 여러분의 친구를 살리고 이 나라와 세계를 살릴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요즘 코로나를 생각하면서요, 기도할 때 참 이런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답이 없습니다. 인간이 교만해서 복제 인간을 만들 거라고 암도 정복할 거라고 큰 소리 떵떵 쳤지만 미세한 코로나 앞에 우리는 답이 없습니다. 무슨 답이 있어요? 근데 답이 어디 있어요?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이 절에 다윗이 모든 것은 주의 손에 있나이다 고백하며 답을 얘기해 줍니다. 모든 것이 주의 손에 있습니다. 그러니 주님의 손에 매달려야 됩니다. 가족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세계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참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단 하나의 바이러스도 활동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 애걸복걸하면서 기도해야 됩니다. 옛날 신하들이 석고대 대하듯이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해요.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가복음 이 장에 보면 희한한 말씀이 있어요. 네 사람이 한 중풍병자를 메고 예수님께로 데려왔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만날 수 없게 되니까 지붕을 뚫고 달아내립니다. 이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 믿음을 보시고, 이 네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예수님께서 중풍병자를 위해서 그들을, 그를 살리시고 구원하시고 병을 고쳐주시는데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그들의 믿음을, 이 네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였다고 하는 거예요. 중풍병자의 믿음이 아니라 중풍병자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죽어가자는 그를 살리려고 하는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일하셨다는 거예요. 중풍병자를 위해서 시간적인 희생과 물질적인 희생을 감수하면서 주님께 간곡히 매달리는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를 고쳐주시고 죄까지 사해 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기도로 우리의 가족을 살리고 성도와 이웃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나라를 살리고 세계를 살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네 명의 믿음과 같은 믿음으로 기도하는 우리를 생각하사 고쳐주시고 죄까지 사해 주시는 은총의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물론 그렇게 사는 일이 쉽지 않아요. 삶이 녹록지 않아요. 그런데요, 이사야서 육십오 장 팔 절에 보니까 포도송이에는 즙이, 즙이 있으므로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것을 상하지 말라 그럽니다. 못생긴 포도나무에 포도즙이 나는 포도송이 몇 개라도 열려 있으면 주인이 그 포도나무를 버리지 않는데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로 인해서 못난 백성이 되었어도 그 중에 그래도 하나님을 찾아서 매달리는 소수의 하나님의 종들이 있으니까 그들을 위해서 이 백성을 다 멸하지 않겠다고 하는 뜻이에요. 몇 안 되는 그들을 생각하사 다시 땅을 주시고 미래를 주시겠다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의롭다고 여기시고 건져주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친구 네 명의 믿음을 생각하사 중풍병자를 고치시고 죄까지 용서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쓰레기 더미 위에 장미꽃을 피우려면 힘이 듭니다. 바람을 견뎌야 되고 내리쬐는 태양도 참아야 되고 악취도 이겨야 되고 가시도 뚫고 나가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장미 한 송이의 삶에 도전해보죠.
우리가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이 나라를 살리기 위한 이 장미한송이의 사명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하셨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간구해 주시며 우리를 도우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감사해요. 그리고 새로워져야 됩니다. 초심을 찾아야 됩니다. 믿음의 자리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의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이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오, 오늘 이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주께서 나를 주의 자녀로 삼으시고 의롭다고 하셨습니다. 롯의 삶이나 나의 삶이나 별로 다른 것이 없지만 롯을 의롭다고 하신 주님, 우리도 주께서 의롭다고 인쳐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제 우리가 새롭게 초심으로 돌아가서 믿음의 자리로 돌아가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이 교회를 위해서, 나의 가정을 위해서 정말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자가 되어 주의 교회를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이 세상을 구원하는 믿음의 용사들이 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